오월의 편지 소리새가 부른 노래죠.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3연음이 전주 도입 부분에 계속 이어지고 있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이제 비슷한 패턴이 두 마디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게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를 슬로우 패턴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평소에 이제 그 기타를 치셨던 분들은 접근하기 조금 힘들어지죠. 이거는 이제 기존의 그 슬로우 그 연주 패턴하고 이제 두 가지가 바뀌게 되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솔, 도, 미 요 세 음을 6번, 5번, 4번 줄을 엄지로 다 쳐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3번, 2번, 1번이 진행이 되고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그 평상시에 이렇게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 네 박자를 치는데 이 박자가 무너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3연음을 계속 끊기지 않고 나란히 계속 하나, 둘, 셋, 그다음 쉬었다가 하나, 둘, 셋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요 간격 이것처럼 똑같이 하나, 둘, 셋 얘도 똑같이 그 간격이 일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얘도 다 똑같이 그 나란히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계속 물 흐르듯이 쭉 이어져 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그 훈련이 안 돼 있으면 이런 곡은 치기가 되게 힘들어지는 거죠. 평상시에 이제 이걸 계속 연습을 해 놓으면 이게 두 마디는 이제 넘어가는 거죠. 도입부는요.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마디, 그 마지막 한 박자에서 그래서 여기서부터 실질적으로 이제 전주가 이제 시작이 되게 되는데, 여기 끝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마지막 그 한 박자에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도입부 지나서 이제 멜로디 이제 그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미, 파, 솔인데 근음을 먼저 치고 갔잖아요. 이렇게 근음 치고 난 다음에 바로 이게 솔음이 나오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쳐버리면 반주가 되게 막막해져요. 그러니까 막막해지니까 이렇게 두 박자 끌고 가는 거죠.
그다음에 뒷 부분에서도 이렇게 근음을 치지 않고 멜로디가 일단 우선이니까 그래서 멜로디를 치고 약간 두 박자 끌어서 그 다음에 근음으로 이제 다시 내려가는 건데, 이 악보상에서는 레 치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하려고 하면 이게 중간에 나눠치고 되게 복잡해지거든요. 레, 레, 도, 시 이렇게 바꾸는 거죠. 그러면 레, 레, 도, 시. 그럼 레, 도, 시를 하나로 다 하나, 둘, 셋 패턴을 몰아버리고 나면 나머지 앞에 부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레, 도, 시, 도 이렇게 이제 몰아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반주가 훨씬 편해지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전주가 이제 끝나는 거고요. 간주는 본격적인 멜로디 시작해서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8마디죠. 8마디를 이제 간주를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노래 끝나고 나서 이제 간주 부분 들어갈 때 이 악보상에서는 이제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보통 이제 간주 부분은 이제 한 옥타브를 많이 위로 올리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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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게 다 그러면 4, 월을 두 개로 나누는 거죠. 여기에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할 때 여기 근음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가, 고, 고에서 G7에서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치지 않고 바로 근음 치고 나면 멜로디가 나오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기 하나를 잡아서 미를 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되면 꽃 좀 피는 데까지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도 이제 반주 패턴이 이제 바뀌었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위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앞에 이제 4, 5는 가고 비슷한 패턴이죠. 그러니까 근음을 치지 않으면 반주는 계속 선반주를 치면서 여기다 이제 근음이 같이 들어가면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G7 부분에는 이제 멜로디는 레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같이 쳐야겠죠. 이렇게. 근데 코드는 G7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이 팜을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 둘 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반주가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박자가 지나갔으니까 다시 이제 두 박자 시작이 되니까 처음에 다시 근음을 솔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박자 하나 잡아서 솔을 치고 아니면 위로 솔을 쳐도 돼요. 이렇게. 그리음만에서는 이제 악보상에서 C7으로 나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E7이 맞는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F 코드가 나오죠. 여기서도 악보 그대로 치면 문제가 좀 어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박자도 놓치기 쉽고, 그래서 얘가 다하고 C하고 박자를 바꾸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찾아온에서는 라인데 라를 치지 않고 근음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근음 치고 그 다음에 멜로디 다가오니까요. 그 다음에 5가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이제 간주 부분이 이렇게 끝나.